소야가 이거 아니야, 소야가. 소야가 빠졌네. 내 개구리 많다가 보고.
어.
엄마, 근데 개구리 어떻게 잡았어?
그러게.
이쪽에서 봐야 되구나.
어디 있지?
숨었나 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어떻게 잡았지?
와, 진짜.
개구리 어떻게 잡았지? 야, 우리도 돌 넣어주자.
어.
소야, 소야 같아. 엄마, 우리 소, 소야 넣자, 소야.
잡아봐, 니가.
신발 좀, 아이, 뭐야. 신발 좀. 여기 뭐 파이 있다, 파이 같은 거. 하나, 둘.
하지마. 사람 없는데. 사람 있는데 하면 안 돼.
엄마, 근데 여기 돌
쏟으면 어떡해?
오, 물 많이 넣고 있다. 사랑하다. 나 더 무거워. 엄마 많이 담아서 너무 무거워. 하나, 둘, 셋. 멀리 갔네.
가야 돼, 나도.
그래서 뭐 할 거야?
나?
어. 우리 집에 안 갈 거야?
네.
왜?
집에 안 가. 여기가 천국이야.
<laughs> 집에 가자. 엄마 집에 가고 싶은데.
엄마 집이 천국이야, 엄마는?
뭐라고?
엄마는 집이 천국이야?
어, 엄마는 집이 천국이야.
난 여기가 천국이야.
너는? 뭐라고?
나는 여기가 천국이야.
<laughs> 야, 너 신발 왜 거기 넣어놨냐?
안 따, 안 따라가게.
어, 우리 은이 똑쟁이네.
따라가더라고.
세상에. 그런 것도 알아?
엄마, 내가 한번 만들어볼까?
어.
내가 이렇게 흑지다.
와, 이나. 세상에 신발을 거기 넣어놨어? <laughs> 와, 세상에 나다, 세상에 나.
엄마, 나 혼자 산책하려니까 좋아. 어? 엄마, 구름 너무 예뻐.
그지?
어. 구름 노란색이 됐다.
그래, 가자.
어?
아, 신호 잘 보고. 가자.